이번 영상에서는 앞선 영상 외에도 여러분의 학업을 지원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교과목 담당 교수님의 상담 게시판이고요. 두 번째는 튜터 제도입니다. 그 외에도 멘토링 제도와 스터디가 있습니다. 교과목 담당 교수님의 상담 게시판은 해당 과목과 관련한 학업 관련을 상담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는 튜터 제도라는 것도 있는데요. 석사 또는 박사학위를 가진 전문 튜터가 일 학년 신입생 및 이, 삼 학년 편입생의 학교 적응 및 학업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. 튜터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. 먼저 학과 튜터가 있습니다. 튜터 지도 사이트를 이용해서 학습 지도와 학습 상담이 이뤄지게 됩니다. 학기당 한두 회 면대면 오프라인 수업이 진행되기도 하므로 학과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죠? 두 번째는 사이버 튜터입니다. 사이버 튜터는 원격대학 교육에 의해 교과목 수강생을 대상으로 합니다. 주요 학사 일정 및 과목 공지사항을 관리하기도 하고 과목 자료실 운영을 통한 각종 학습 자료 제공을 하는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에서는 멘토링 제도라는 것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. 선배들과 교직원들이 멘토가 되어 재학생 멘티를 지원하는 온 오프라인 지원 프로그램입니다. 멘티가 되어 멘토링을 받고 싶은 경우 매 학기별로 멘토링 웹사이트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. 멘토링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지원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온라인에서는 이야기방, 일 대일 상담방, 자료실 등을 통해 의견이나 자료를 교환하기도 하고요. 이메일, 쪽지, 에스엠에스 등을 발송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하게 됩니다. 그 외에도 오프라인으로 직접 만나거나 전화통화를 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멘토링이 이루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스터디입니다. 스터디는 학생들이 자치적으로 만든 학습 동아리를 이야기하는데요. 학교 홈페이지나 학과 홈페이지를 통하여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스터디 모임을 찾아 참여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자세한 사항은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이천이십일 학년도 일 학기 대학생활 길라잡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다양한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효과적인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.